이게 몇 년식이시라고요, 차가?
13년식.
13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섬즈공방이고요. 이게 수입차 요즘 안드로이드에서 저희가 문의를 많이 받잖아요. 수입차 안드로이드를 주문하시기 전에 그 점검하는 법을 내가 한 번은 남겨야 될 것 같아. 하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으로 설명을 드리기는 너무 복잡한 과정이 많죠. 지금 13년 볼보 같은 경우에는 벤츠는 좀 점검이 쉽지만 볼보는 조금 점검이 어렵습니다. 일단 key on 한번 넣어봐봐. Ignition on 저렇게 떠야 돼, 계기판에. Ignition IG가 켜져야 돼요. 사장님 그때 검색 한번 해보셨죠? 이 차 거 검색 한번 해보셨어요? 알리에서? 이 위에만 바뀌는 모델이죠?
예, 위에만 바뀌는 거예요. 위에만 바뀌는 건데 몇 가지가 있던데 그냥 여기에 이만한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좀 올라오는 거 있고, 그래서 난 올라오는 거 그걸 할까 싶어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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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두 개 다 상관은 없으실 텐데
이거 다 벤츠, 그럼 벤츠형이랑 비슷하겠네. 오디오는 그냥 냅두고.
밑에 오디오는 그냥 둘 확률이 높아. 그러면은 오디오 뒤에서 배선을 연결을 해줘야 될 거야.
그렇겠죠?
자, 뜯어. 자, 이런 경우에는 뜯어서 점검을 해야 됩니다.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기어부터 내려. 안 꺼지니? 드라이브에선 N으로 빼. 땡겨. 이게 수입차들은 오디오 뒤에 배선을 봐야 되는 경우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그냥 연식 맞다고 주문을 하시면 수입차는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, 생각보다. 아니 근데 원래 이 연식 볼보들 여기 땡기면 나오는데 왜 얘는 안 나오니? 뭐 이상하다. 이 나무만 따로 빠질 리가 없는데 이거.
이 위에가 먼저 빠질 것 같다? 느낌이.
거기를 벌리고 클립이 여기야. 요렇게 둘, 둘, 둘. 되게 안 빠진다. 여기를 벌리고 있어야 되죠.
갖고 있어봐요.
연장 하나 더 줘봐. 자, 그래. 디스플레이 쪽 커넥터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, 수입차들은. 이쪽이 중요한 거지. 주문 전에. 그 다음에 여기가 구조가 여기 빼고 요 CD 구녕 빼야 돼. 구녕만. 갈고리 같은 걸로 걸어서 툭 당겨야 돼. 오, 나사 기록지. 오, 장난 아니.
난 생각이 너무.
한도 끝도 없이 나오냐? 나사가. 자, 이제 땡기면 안 나오냐?
얘가 이쪽 보고 있잖아, 운전석 쪽.
아, 그러네. 틀어져 있네.
응.
이 볼보이 <laughs> 복잡이야. 응. 앞에만 나와.
위로 올라오잖아.
여기 있어, 여기.
응, 이 커넥터 왜 빼는 게 없어?
뺐는데 여기 클립 물려 있어. 클립 좀 빼봐.
잠깐만, 튀어.
이거 보일 거야. 이렇게 잡아줄게. 클립 물려 있지? 그 다음에 오디오를 뽑으면 돼. 근데 이거 뽑혀? 잠깐만. 여기 걸렸잖아.
뽑힐 것 같아.
여기 걸려있잖아. 이게 나와야 나와.
아니야.
아, 그러네. 따로 걸려있네. 그럴 리가 없는데? 얘들 20으로 통일인데? 20인데? 누가 봐도 굵기가? 아, 돌려 돌려. 선생님, 핸드폰 카메라 좀 켜주세요. 주문하실 때 판매자한테 이 사진을 보내셔야겠네요.
그러네. 광 무조건 광 들어가네.
광 나오잖아. 여러분, 이게 요 두 개짜리 요게 광 케이블이에요. 요런 광 케이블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일 복잡해지는 겁니다. 제가 판매자한테 보내야 될 사진을 몇 장 찍어 드릴게요. 이거 보내고 주문하세요. 다 빼고 얘네들 오디오 뒤도 보내달라고 하지, 배선도 보내달라고 하지, 막 난리도 아니잖아. 다 보여달라고 하잖아. 오디오 뒤를 한 방. 자, 요렇게 따라 하십니다. 오디오 뒤를 한 방, 빡. 그 다음에 오디오 위에 버전도 한 방.
위에도 찍어.
그 다음에 또 배선 뭉쳐 잡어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따라 하시는 거예요. 수입차는 주문하시기 전에. 그리고 이제 다 조립 후에 켜놓은 사진 한 방. <laughs> 그걸 먼저 찍을 걸.
아, 맞네요.
자, 이제 오디오 다시 조립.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하고 연결하는 케이블이 보통 여러분 요거예요. 요렇게 생긴
요걸 것 같아?
핀이 더 많은 요걸 난 회색일 것 같아.
나도 회색.
<laughs> 파란색 두 개밖에 없어, 핀 안에.
아, 그래?
들어와. 다시 나사를 채워줍니다. 자, 수입차를 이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돼요. 왜냐하면 저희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혹은 이제 두세 분 정도, 많을 때는 뭐 일주일에 세 분 정도가 이제 연식만 맞춰가지고 그냥 주문하시면 이 배선이 안 맞았는데 수입차는 또 개조가 안 돼요. 저희가 애지간한 배선은 개조를 하잖아요. 근데 이 수입차들 특히 광 케이블 쪽, 캔 신호 쪽, 요건 개조가 안 돼요. 그 부분이 개조가 안 돼갖고 결국 배선을 다시 교환받고 오시는 분들이 왕왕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렇게 설명을 좀 한번 드리는 거예요. 가끔씩 기회가 될 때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수입차 주문하면 좀 덜 골치 아프시겠지? 이러고 나면 이제 문제는 세팅밖에 안 남아요. 세팅도 안 해서 오긴 하는데 그 익스플로러 영상 같은 거 보시면.
커넥터 묶었고, 아니, 그 올려만 놔. 여기 밑에 먼저 조립하고 그 위에 마지막 조립하려고.
그러자, 그러자, 그러자.
여기 너무 낑낑.
아, 그러자, 그러자. 야. 사장님, 요런 타입의 방향제는 바닥에 양면 테이프 접착제를 붙이셔야 돼요.
아,
자빠지면 요 플라스틱 700 켜집니다. 이게 노란색이 하얀색 돼요, 오래되면. 사장님은 옵션이 하나 추가돼 있어가지고 이 사진도 보내야겠네요.
후방 카메라도 있어요.
아니, 후방 카메라도 있는데 여기 사각지대도 있어. 블리스 버튼이 여기 달려있어 지금. 이거 요 사진들을 다 전달하시고 맞는 버전을 구입하시면 되거든요. 그거는 제가 적어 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점검을 수입차는 하시는 거고, 판매자들한테 시동 꺼. 판매자들한테 이제 해야 될 말이 있어요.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 제가 딱 적어드리고 마무리를 진행. 제가 적어드리는 내용 그대로 판매자한테 채팅으로 전달하세요. 구입 전에. 제가 찍어드린 사진들을 요 사이에 넣으시고 요걸 그대로 판매자한테 전달해서 답을 받으셔야 돼요. 무슨 내용이냐면 2013년 볼보 XC60이고 하이엔드 버전이고 순정 리어 카메라 있고 순정 앰프가 광 케이블로 되어 있다. 그리고 이걸 다 지원해 줄 수 있느냐. 이게 앰프, 카메라, 사각지대 모니터링까지 다 지원돼야 된다. 당신의 답변을 듣고 구입할 것이다. 그렇게 써놨거든요.
그럼 답변 영어로 올 겁니까?
영어로겠죠. 그거를 스샷 찍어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. 문자로. 사장님이 뭔 소린지 이제 한 방에 해석이 안 되시면은 저한테 보내주세요.
우리 영어가 잘 봐가지고.
저도 짧아서. <laughs>
예.
요게 이제 또 제가 카메라를 킨 김에 말씀드리자면, 저희가 이제 제가 요즘 전화 주시는 분한테 전부 다 같은 대답을 하고 있는데, 저희가 판매를 못해요. 이걸 저희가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려면 전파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, 예, 그거 이제 시청자분한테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전파 인증을 받으려면 뭐 차종별로 뭐 적게는 3, 4천에서 많게는 3, 4억까지 들어가는데, 그러려면 저희가 몇천 개, 몇만 개 단위로 수입을 해야 돼서 그게 좀 불가능합니다.
그냥 그건 봤어요.
저희가 영세업체라. 그래서 요 답변을 보시고 뭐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그럼 제가 판매자가 뭔 소리 하는 건지. 근데 또 그래도 100% 믿으시면 안 됩니다.
제대로 된다 해놓고 안 되는 놈들 많이 영상에 올라갔잖아요. 예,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감안을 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설치 자체는 크게 어려운 차종은 아니에요. 물건만 제대로 오면 설치 자체는 어려운 차종이 아닌데 꼭 포함되어야 되는 게 이제 광케이블 변환해주는 2m가 하나 딸려 있어야 될 겁니다. 예. 판매자 답변 오는 거 보고 말씀드릴게요. 근데 볼보 많이 팔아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이 옵션이면 전부 다 광케이블이라는 거. 자, 해서 여러분도 이제 수입차 주문하실 때 이제 제가 뭐 벤츠 BM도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찍어 올려 보내드릴게요. 근데 요거를 보시고 요렇게 탈거를 미리 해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꼭 명심해 주시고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